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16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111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가운데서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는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노예 신분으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시고 그들을 자신의 백성 삼으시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 살아가시기 위해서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또한 광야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시기 위해서 그 일을 행하시는 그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산 호렙과 또한 같은 산인 시내산을 우리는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하여 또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집트에게로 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으신 곳이, 모세를 만나신 곳이 바로 하나님의 산 호렙 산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구출해낸 이스라엘 백성들을 맞이하고 그들을 초청하고 있는 산 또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내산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호렙산, 시내산은 하나님의 산으로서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는 가장 높은 산이었던 곳이었습니다. 그 산 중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맞이하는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을 만나시기 위해 그들을 초청하시는 하나님은 과연 하나님이 이들을 초청하시는 것이 맞는가라고 하는 의문점을 품게 하는 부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는 이전의 말씀을 이전에 18절 마지막 부분에 보았을 때 19절, 14절의 말씀을, 15절의 말씀을 보았을 때 3일 동안 이들이 성결하게 할 것을, 백성들이 성결하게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셋째 날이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님은 시내산 꼭대기에서 빽빽한 구름과 우레와 번개를 통하여서 시내산에 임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시내산 가운데 임재하였을 때 불 가운데 임재하셨다라고 16절에 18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할 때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불이 등장하고 구름이 등장하고 우레와 번개 소리가 등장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죠. 즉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 경고하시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맞이하고 초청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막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의문점이 많은 말씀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1절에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함부로 밀고 들어와서 하나님으로부터 그들이 죽임을 당하게 될까 염려하여 하나님은 그들을 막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성결 예식까지 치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왜 그들을 막으시고 그들을 만나러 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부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그들이 아무리 성결 예식을 치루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연에 있는 그 죄성은 여전히 그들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죄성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집트로부터 탈출하였지만 홍해바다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했었던 이스라엘 죄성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홍해바다를 건너고 하나님을 찬양한 지 바로 얼마 되지 않아서 그들은 물이 없음을 두고 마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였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먹을 것이 떨어지자 하나님 앞에 먹을 것 때문에 이집트의 옛 생활로 돌아가고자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과 원망을 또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물이 없음을 다시 원망하자 반석에서 하나님께서 물이 나오게 하셨습니다. 이토록 하나님 앞에서 불신과 원망을 저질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기에 그들이 3일 동안 성결 예식을 치루었다 할지라도 그들 가운데 여전히 죄악이 남아있기에, 그 안에 있는 죄성이 여전히 있기에 거룩하신 하나님, 완벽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그들이 설 수 없기에 하나님은 그들을 이 시내산 위로 올라오지 못하도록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경계를 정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제사장들도 하나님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합니다. 이 당시에 이 제사장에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 아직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주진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이 제사장은 누구냐? 바로 이 백성들의 대표되는 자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아직 아론의 자손들이 제사장으로 되지 않았지만 여기에 나오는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성결하게 할 것을 명령하시고 오히려 이들에게도 하나님의 산 위로 올라오지 못하도록 하십니다. 유일하게 하나님과 대면하여 볼 수 있었던 자는 모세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와 함께 올라왔었던 아론이 하나님의 산 위에 올라와서 하나님과 대면하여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들에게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우리는 죄성이 있기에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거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스스로 거룩할 수 없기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이후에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방편을 마련해 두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제 민수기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진중 가운데로 들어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광야길을 걸어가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 시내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다른 땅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심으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과 우리는 함께 있는 자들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성결과 거룩입니다. 우리 안에 끊어내지 못하는 죄악들을 끊어내며 씻어내지 못하는 죄악들을 씻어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담겨져 있는, 우리가 여전히 자리 잡고 있는 그 죄의 자리에서 떠나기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하루의 삶에 우리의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며 또한 우리의 광야길을 걸어가는, 또한 가나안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거룩을 요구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거룩한 삶, 성결한 삶을 유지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혀와 입술에서 나오는 그 모든 것들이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손과 발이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거룩한 하나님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이 거룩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라 말씀하셨던 것은 하나님 자신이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에 모시며 또한 그분을 섬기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오늘 하루의 삶 동안 거룩한 삶을 살아가며 구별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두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주여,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성령의 법과 육신의 법 가운데 우리가 갈등하는 삶을 여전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유로운 율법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법을 지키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로만 하나님을 믿는다 떠드는 울리는 꽹과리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성결의 삶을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가정과 생업과 개인의 문제를 두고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또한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우리가 도고하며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의 소리를 위하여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눈 기도의 제목을 두고 우리 기도할 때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며 성결하신 주님, 선 그 자체이시며 의를 행하시는 주님, 그 주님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길 원하며 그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한 우리가 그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자리 잡고 있었던 그 죄의 자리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홍해바다 앞에서 원망하였고 광야에서 원망하고 불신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성막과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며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과 혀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거룩한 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과 발로 행하는 그 모든 행위들이 주님 앞에 거룩한 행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으로 품는 그 모든 것들이 이 세상과 구별되며 거룩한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거룩하기 원합니다. 성결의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죄의 자리에서 떠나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 삶을 살아가며 또한 주 앞에 구하는 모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업과 가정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그 모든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개인의 문제, 억울하고 슬프며 또한 고민되는 것들, 또한 주님 앞에 찬양할 것과 감사의 제목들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삶에 필요한 일용할 양식들을 주 앞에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갑니다. 막혔던 담을 허무시고 휘장을 가르신 그 주님을 의지하며 이 시간 주님 앞으로 나아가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의 하루의 삶도 주 앞에 맡겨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며 신뢰하오니 우리 또한 이에 반응하여 감사하는 삶이 있게 하여 주시며 거룩한 삶과 성결한 삶이 오늘 우리 가운데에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세상 가운데로 흩어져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또한 우리에게 은혜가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